예, 장원하우스의 이종호 대표입니다. 예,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자유로에서 오 분, 어, 초중고 도보 십 분, 도시가스, 상하수도 갖춰져 있는 주변 여건 인프라가 완비되어 있는 어, 고급 타운하우스 어, 베네오스입니다. 아, 이곳은 주차장이고요. 차를 두 대 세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현관을 통해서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어, 현관은 아주 튼튼한 방화문으로 되어 있고요. 자, 실내로 들어갑니다. 자, 신발장은 총 위에 여섯 개, 밑에 여섯 개, 총 열두 개짜리로 되어 있군요. 철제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아주 넓은 개방감의 중문이 있습니다. 어, 상당히 시원하군요. 자, 안으로 들어갑니다. 자, 주방은 전체 리바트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아, 화이트 컬러의 상당히 모던한 분위기입니다. 이쪽이 냉장고 되어 있고요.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요. 싱크볼은 상당히 네모난 아, 스퀘어 모양입니다. 위에 환기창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식탁을 놓게 되고요. 어, 왼쪽으로는 어, 야외에서 식사를 할 수 있는 어, 공간입니다. 유리를 통해서 밖으로 나갈 수 있죠. 자, 이곳은 창고로 쓰고 있는데요. 앞으로 향후 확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쪽도 자, 부엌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예, 공간입니다. 자, 위층으로 이제 올라갑니다.
예, 이쪽이 바로 거실입니다. 아, 상당히 아, 깔끔한 분위기인데요. 어, 이쪽에 어, 소파를 두게 되고요. 어, 전면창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어, 독일식 시스템 창호입니다. 어, 레아우나 아, 알로프로스트 같은 제품인데 어, 정확한 제품은 확인이 어, 좀 해봐야 되겠군요. 어, 전 공간에 어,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면은 현관 앞쪽으로 화장실이 있고요. 화장실 한번 보면은 예, 깔끔하죠? 타일로 되어 있고, 예, 나와서 다시 왼쪽으로 방으로 갑니다. 예, 침대가 디피되어 있고요. 예, 이쪽에는 예, 옷방이 있습니다. 예, 다시 한 층 올라갑니다. 자, 올라가면은 예, 앞쪽에 이 층하고 똑같은 화장실이 있고요. 어, 왼쪽에는 방이 하나 또 있습니다. 방을 통해서 어, 베란다가 아주 조그만 베란다가 있습니다. 여기 예, 보일러실이 있군요. 자, 베란다가 하나 더 있고요. 역시 아, 창호는 시스템 창호입니다. 예, 틸팅 기능 되어 있는 거고요. 자, 세탁실이 여기 있고요. 왼쪽에 예, 자녀방으로 쓸 수 있는 아, 아주 이쁜 방이 예, 있습니다. 예, 다시 한 층 더 올라갑니다.
예, 이곳은 바로 서비스 공간이고요. 자, 이곳을 이쁘게 꾸미면 좋을 서비스 공간이고요. 그리고 아주 제가 좋아하는 공간이죠. 자, 미니 정원입니다. 바깥에 정원으로 꾸며도 좋고 이게 바베큐 파티할 수 있는 시설이 되어 있죠. 자, 오늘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자, 이곳은 운정에서 유일하게 고등학교, 중학교에 인접해 있는 고급 어, 타운하우스입니다. 어, 대지면적 이십삼 평, 전용 삼십삼 평, 그리고 실사용하는 면적은 칠십이 평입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